첫 화부터 너무 파격적이네요, 이건 또. 아, 저 그런 선배는 아니었어요.
찔리셨나요? 아, 기분 탓이에요.
아, 예.
<laughs> 저희 초면인데.
확 2화 만에 확 스케일이 확 커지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이 된 박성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이로아입니다.
처음 들으시고 든 생각이
되게 앞자리 수가 다른 분을 소개팅에서 뵙는 건 처음이라 신기했어요. <laughs>
너무 놀랐고요. <laughs> 도둑놈이란 소리를 듣지 않을까. 좀 처음에는 좀 비슷한 연배일 줄 알았는데, 비슷한 나이일 줄 알았는데 <laughs> 혹여나 좀 제가 부담되지 않을까 생각을 먼저 했었던 것 같거든요.
첫인상이 어떠신가요?
밝고 발랄하시고 이러실 것 같았는데 대기실에서는 많이 안 웃고 계셔서 좀 무뚝뚝해 보였습니다.
무뚝뚝 하실 것 같다. 그렇게 예상을 했어요.
네, 첫인상 점수는 몇 점일까요?
비밀로 해주시는 거예요? 50점이요. 처음에 딱 이렇게 대기실에서 봤는데 말씀이 너무 없으셔서 인상도 되게 강하시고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좀 쫄아 있었어요.
첫인상은 7, 80점? 80점? 되게 귀엽게 생기셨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네. <laughs> 소개팅을 하러 나왔는데 여기에 오게 되었네요. 네.
평소에 성인 웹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요.
취향이 궁금하네요.
저도 취향이 궁금하네요. 네.
웹툰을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키워드를 드릴 거예요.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캠퍼스, 여사친, 남사친.
저는 첫 번째 캠퍼스로 선택하겠습니다. 대학교 생활이 생각이 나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볼 수 있을까 봐.
성인 웹툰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덥네요.
그러면 첫 느낌 모험이 있어요.
첫 느낌이요. 제목부터가 모험보다 훨씬 흥미진진해 보여요.
진짜 이게 무슨 일이네요. <laughs> 네.
벌써부터 붙어있네요.
제가 너무 빨리 넘긴 것 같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네. <laughs>
아, 고등학교 친구들이 같은 대학교 가는 내용이나 보네요. 2000년생이네요.
동갑이에요.
아니, 이거 남자가 여자 어부바하네? 건축학개론이 생각나는 이유는, 아, 저 그런 선배는 아니었어요.
찔리셨나요?
꽃피는 봄날 고백받는 그런 로망이 있는데 무슨 로망 같은 거 있으세요 혹시?
저도 꽃피는 날에 고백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여자 주인공이 저 같아요.
아, 진짜요? 좀 우악스러운 여기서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아,
저희 초면인데.
아, 그러니까 발랄한 이런 느낌이 있으시구나 라는 거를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여자 주인공이 되게 변태 같아요.
엉덩이 만져서?
네.
어? 남자애 군대 간다는데 갑자기? 살짝 내용이 너의 결혼식 뭐 이런 느낌이네요. 오, 갑자기 여자애가 확 이뻐졌네요.
그 여자애 맞죠?
그 전도 이뻤지만 아예 뭐가 안 나와요.
너무 얌전해요.
순정 만화인 줄 알았어요.
그니까요.
여기 대학교 앞에서 사는구나, 남자 주인공이. 아니, 남자애가 여자애 좋아했나 봐요.
보고 싶어 하네.
뭐야? 어?
<laughs> 갑자기?
아, 뭐 여자애가 그러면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여자 주인공이 봐버렸다.
아, 확 2화 만에 확 스케일이 확 커지네요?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아, 오, 좋은 친구였네.
저녁 축하해주려고 였네.
지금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어떡해.
너무 집중했어.
제가 너무 집중했나 봐요.
그림체가 다들 눈이 되게 똘망똘망하고 순정 만화 그림체예요. 되게 19금답지 않게.
네. 너무 잘생기고 이쁜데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인 두 분이 닮았네요. 어? 전개가
여자 주인공이 대단해요. <gasps> 모자이크가 됐는데도 숭하네요. <gasps>
뭐야?
여자 주인공도 좋아하나 보다.
뭐야?
보스래. 갑자기 둘이 키스를 하네요. 세상에. 되게 팬픽 같은 내용이. <laughs>
아, 팬픽 많이 보세요? 그 뭐 아이돌 이런 건가?
네.
아, 무슨 아이돌 좋아하세요, 그러면은?
프라이버시입니다.
아, 네. 되게 큰 질문한 것 같네요, 제가. <laughs> 남자애랑 여자애랑 실수를 했는데 실수인지 이대로 서로 모른 척 안 했으면 좋겠네요. 전체적으로 그림체가 되게 이쁘네요. 응?
남자 주인공 인기가 많네.
아, 근데 얘가 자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이 여자애가 이 남자랑?
네.
삼각관계네요.
마주쳤다.
아, 이 남자가 서브 남주인가 보다, 그러면은.
아까 그 룸메가 번호 딴다.
네.
그죠?
화내는 것 같은데?
에이, 되게 아무랑 아무나 하고 막.
아, 하나만 더 보면, 한 회만 더 보면 안 될까요? 슬슬 재밌어지는데?
어떠셨어요?
첫 번째로 좀 민망하기도 하고,
집중을 너무 열심히 했어요.
네, 만화가 너무 재밌어서 그랬던 것 같다는. <laughs> 제가 캠퍼스를 잘 선택하지 않았나. 재밌었습니다. 진짜 이게 무슨 일인지.
아, 진짜 너무 야한데. <laughs> 아, 근데 BL이 훨씬 덜 야한 것 같아요. 취향 차인가? <laughs>
처음 만나서 실패하신 친분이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
초면인 분이랑 이런 걸 보게 돼서 되게 뻘쭘한데 만화가 너무 재밌어요.
처음 본 사이니까 이게 보면 볼수록 긴장하게 되더라고요. 이거 말실수 아닌가 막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막 어색하기도 한데 막 떨리기도 하고 막 이러기도 했습니다.
저는 긴장 안 했어요.
오, 아까 삼각관계 이러니까 되게 조금 올드하다는 이렇게 뉘앙스가 있어서 좀 살짝 아, 예.
아니, 기분 탓이에요. <laughs>
상처받긴 했지만 너무 옛날 단어인가 좀 이런 생각 <laughs> 그랬습니다. 안 주는 남자? 회차가 다 무슨 무슨 남자예요 다. 에? 여장 남자도 있네 심지어.
근데 드디어 제 취향 같은 게 나왔어요.
아, 이런 연애 웹툰 같은 거 많이 보세요?
아니요.
BL 웹툰만 많이. 7년 전. 처음부터 7년 전이네요.
7년 전이면 몇 살이시죠?
저 23살인데.
아, 전 고등학생인데.
아, 진짜요? 7년 전에?
아, 아니다. 아, 중학생이다.
좋은 나이였네요. 저도 그때 좋았는데. 아니, 혼자 왔나 봐. 그쵸?
혼자 왔는데 이렇게 막 남이 주는 거 마시면 위험하지 않아요?
아이고, 혼자 이렇게 클럽이나 이런 데 가신 적 있으세요?
어떡해. 네.
아니, 이게 다 착한 남자인 척 해놓고 갑자기
그러니까요. <laughs> 구해줘 놓고.
첫 화부터 너무 파격적이네요, 이건 또. 근데 이게 뭔가 안주는 남자인데 이게 좀 다르게 보면 안주, 먹을 거는 남자 이렇게 좀 느껴지잖아요?
되게 똑똑하시네요.
뭐 이런 걸로. 뭐야 이게. 그리고 지금 성장했네. 확 이뻐졌네? 아, 그 전도 물론 이뻤지만. 그럼 27이 됐겠네요, 지금? 너무하다, 이 여자애.
여자 주인공이 딜을 아주 <laughs>
원나잇을 즐기는 여잔가 봐요, 이 여자가.
할 말 다 해서 좋네요.
친구들이 또 기다리고 있네.
어머, 친구들이랑 막 이런 얘기를 다 하나 봐요. <laughs>
성인 돼지 파티? 아, 막 먹는 날 이런 거구나.
모르세요? 모르시네.
이게 홈파티나 이렇게 말을 하면 좀 알아듣는데 <laughs> 성인 돼지 파티라고 하니까 돼지고기.
나이 차이, 나이 차이. 일부러 놀렸어요. 나이 많다고 슬퍼하시는 모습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더 놀렸어요.
아, 그럼 그 남자랑 다시 만나 사랑에 빠지고 이런 건가?
그 남자를 못 잊어서.
오 선생님.
어떻게 얼굴을 기억을 못하지?
술에 너무 취했었나 봐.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문신이 있었대. 그런 곳에 문신한 남자는 없으니까. 이 정도 거의
흉기 아닌가요? 다들 얼빠네. <laughs>
거기 잘 잘생겼다고 하지 않았어? 이런 거 보면 남자 여자 다 똑같네요.
이렇게 입고 출근을? <laughs>
패셔니스타네? 왠지 남자랑 썸 탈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취향일까요, 여자 주인공의? 아니래요.
이런 애들이 절대 아닐 것 같은 애들이 나중에 다 썸 타더라고. 귀엽네, 바보.
유치해.
내 이름은 김삼순 뭐 이런 느낌 나네요.
언제적 드라마예요?
근데 제가 중학교 때는 되게 유명해서 돌담 키스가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남자 사장 친구들인가 봐요. 뭐 눈화장 한 거야?
완전 꾸며놨네.
개반갑네. 이것도 되게 대학교 이런 내용이네요.
성격 진짜 싫다.
이 남자애?
네.
근데 이런 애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 싫어요.
오, 이 여자애 되게 화끈하다. 역시 술이 사람을 항상 싸우게 만들고 <laughs>
엮어달라고.
진정한 남자가 된대.
아이고, 말죽거리 잔혹사 생각나네요. 허벅지 만지는 거 보면은. 그게 또 저희 때는 그런 게 <laughs> 되게 유명한 작품에
특징이 동정인데 이름이 동정이에요.
진짜 안주가 남잔가 봐. 맨날 술 먹고 안주를. 너무 막말인가요? 편집점 어떻게.
연하남을 데리고 모텔로. <laughs> 잘못.
아, 대단하다.
세다.
리드한 여자요? 제가 리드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런 남자 어떠세요?
재미없어요.
야마나를 보면서 공부를 많이 했대. 뭐야? 안 산다고? 와, 대단하다. 헉?
벌써?
나 잘못했대.
저희 여기 웹툰 여기까지만 볼게요.
네.
저기요, 그만 보세요.
뒷내용 궁금하네요. 아, 첫 느낌이 <laughs> 이런 첫 느낌이 될 수 있겠구나. 되게 발상이 <laughs> 독특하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재밌었어요. 재밌었는데 오, 이 여자애 장난 아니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해서 봤습니다. 안주는 남자.
여자 주인공이 박력 있게 남자들을 막 도장 깨기 하고 다니는 게 정말 신선했어요. <laughs> 동정이라서 이름이 동정훈인 것도 너무 웃겼고 <laughs> 화끈하네요.
그냥 평상시 소개팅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일적이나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소개팅을 하니까 아, 어떠한 그런 성적 취향을 확 알 수 있으니까 뭐 맞춰갈 수 있겠다. 남자로서는 어떤 용기를 생기게 하는 계기가 아닌가. <laughs> 한꺼번에 확 모든 거를 알 수 있구나. 생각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인생 첫 소개팅인데 첫 소개팅을 격한 소개팅으로 하게 돼서 너무 신기하고요. 근데 재미없는 소개팅보다 신선하고 좋은 것 같아요.
노아님의 호감도는 몇 점 어느 몇?
플러스 25에서 30? 웹툰을 보면서 아, 이런 성격을 가지고 계시는구나라는 거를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어서 그 솔직함이나 이런 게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눈치를 보시는데. <laughs>
처음에는 조금 서로 좀 의사소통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사실 나이 듣고 <laughs> 제 그런 걱정이 컸는데 웹툰 보면서 이제 서로에 대해서 확실하게 딱 알게 되는 게 이런 솔직함들이 훨씬 더 저한테 매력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저도 플러스 30이에요. 처음에 딱 들어와서 봤을 때는 되게 말씀이 없으시길래 좀 되게 무서워 보였는데 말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안 무섭고 나이 차이가 막 티는 안 나요. 그렇게 많이 막 불편하고 그러지가 않아요.
왜 당황하시나요? <laughs> 지금 피디님께서 당황하신 것 같은데
근데 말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통하기도 하고
괜찮으세요?
연락해 주시면 뭐.
오, 제 번호는요?